21장 봅시다. 비설소설분. 말할 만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말할 만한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수보리야, 너는 여래가 나는 말할 만한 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한다고 여기지 마라. 무슨 까닭인가? 만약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여래에게는 말할 만한 법이 있다고 한다면 이것은 부처를 비방하는 것이니 내가 말한 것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수보리야, 법을 말함에 말할 만한 법은 없으니 이를 일러 법을 말한다고 한다. 여래가 말할 만한 법을 가지고 있다. 말할 수 없다고 여기까지 얘기했는데 말할 만한 법이 있겠습니까? 말할 만한 법이 없는데 지금 말을 제가 하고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어불성설입니까? 말할 만한 법이 없어. 근데 법이라는 명목하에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게 맞냐 이거야, 이게. 그러면서 부처님이 말씀하시죠. 여래에게는 말할 만한 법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부처를 비방하는 것이다. 어? 법이 있다는 건 뭐야? 법상이잖아, 법상. 법상, 상을 가지고 있다 이거지. 법이라는 모양, 상을 가지고 있는 거라고. 그거는 법이 아니잖아요. 왜? 법은 모양이 없는 거니까. 근데 여래는 법을 가지고 있다 하면은 그거는 여래를 부처를 비방하는 일이라 이거야. 그러니까 사람들, 도반들이, 어느 도반이, 아, 나는 체험했어. 나 깨달았어. 그럼 뭐야? 그거는 자기 자신을 비방하는 일이에요. 안 그래요? 자기 자신을 비방하는 일이라고. 어떻게 깨달아, 이거를. 근데 우리는 수도 없이 이거를 깨달으려 하잖아요. 깨달을 수 없는 거라고. 왜? 이렇게 이미 깨달아 계시다고. 이미 이렇게 깨달아 있는 것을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한 시간 내내 떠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확인해 보라고. 이렇게 확인해 보라고. 이미 이렇게 깨달아 계십니다. 뭘 더 깨달아요? 이미 깨달아 있는 것을 다시 깨달을 수는 없어요. 그 눈이 눈을 볼 수 없다 한 이유가 바로 그거라고. 눈이 눈을 볼 수 있습니까?
근데 눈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알아요? 보이잖아. 보고 계시잖아. 그 눈이 있으면 알잖아요. 이 눈이 지 자신을 볼 수는 없는데 눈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하냐 이거죠. 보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나는 눈이 있는 겁니다. 그게 똑같은 거예요. 그게 똑같은 거라고. 이거를 깨달을 수는 없어. 근데 이렇게 우리는 이미 깨달아 있어요. 이렇게 깨달아 있기 때문에 여기로 오신 거라고. 이게 있기 때문에. 이게 사실 깨달음이라고. 다른 무엇을 어떤 깨닫는 무엇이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깨달음이야. 깨달음 자체라고. 깨달음 이렇게 자체라고. 다른 깨달음이 없습니다. 깨달음. 이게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자체라고. 이 이상 이하도 아니에요. 이렇게 이미 깨달아 계시잖아. 깨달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자체가 깨달음이죠. 아니, 이 세상에 깨달음 없는 바가 어디 있습니까? 모든 게 다 깨달음이죠. 저 북소리 들리잖아요. 저것도 깨달음입니다. 저절로 듣고 계시잖아요. 어디서? 여기서 듣잖아요. 여기서. 아, 귀가 소리를 듣고 있어. 이건 생각이고, 그거 말고 저절로 듣고 계시잖아. 여기서 저절로 듣고 계시다고, 소리를. 이게 진실한 거야, 이게. 내가 소리를 듣고 있어. 이거는 가짜예요, 가짜. 그건 생각이라 이거야. 내가 소리를 듣고 있어. 이건 생각이잖아. 그건 가짜라고. 여기서 소리를 듣고 있잖아. 저절로 듣고 있잖아. 이게 진실한 거라고. 이게 진짜라고. 진짜라고요, 이게. 이게 생생한 거잖아. 그래서. 소리를 듣고 있다 생각은 생생하지 않잖아요. 그건 생각이라 이거야. 여기서 듣고 있다고, 여기서. 이 자리에서. 너무 잘 들려. 얼마나 잘 들려요? 여기서 듣는 겁니다. 자기가 듣는 게 아니에요. 왜? 나라는 거는 생각이기 때문에. 나라는 생각만 있는 거라고. 나라는 실체는 사실 없어. 이게 나라는 실체야, 이게. 이게 나라는 실체지. 그 이외에 다른 나는 없다는 거죠. 이 외에 다른 나는 뭐야? 생각이라 이거야. 나라는 생각이라 이거죠. 내가 밥을 먹고 내가 잠을 자고 그건 생각이라 이거죠.
이것이 밥을 먹고 이것이 잠을 자요. 이게 자기 자신 자체라고. 이것이. 이렇게 생생하잖아. 스스로 다 생생합니다. 저만 팔팔하게 살아있는 게 아니라 우리 도반님들도 다 팔팔하게 살아계십니다. 수보리야, 법을 말함에 말할 만한 법은 없으니 이를 일러 법을 말한다 한다. 저도 없는 법을 말하고 있잖아요. 이게 법이라 이거야. 없는 법을 말하고 있는 거. 말을 하고 있잖아. 그쵸? 저 말 안 하고 있나요? 저 말하고 있잖아요. 없는 법을 말을 하고 있죠. 그뿐이에요. 여기서 말을 한다고, 여기서. 나는 말을 하고 있어. 이거는 생각이라 이거예요. 생각. 그 생각 말고 여기서 말할 수 없는 법을 여기서 말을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저절로. 당연하게. 저만 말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벙어리 아닌 다음에는 다 말들을 잘하고 계십니다. 내가 말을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면, 아, 내가 말하고 있는데 뭘 어디서 말을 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게 생각에 빠져 있는 거라고. 그 생각에서 한번 나와서 여기서 말을 하고 있다고. 여기서 당연히 여기서 하고 있는 거야. 말이 여기서 저절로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앉아서 내가 이런 이런 얘기를 해야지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해서 나오는 말이 아닙니다. 집에서 뭐 다른 일을 할 때는 그렇게 할 수도 있죠. 무슨 생각이 떠오르면은 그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뭐 나중에 딸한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 그럼 여기에서는 내가 무슨 얘기를 해야지 이런 생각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냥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것이 바로 없는 법을 저절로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여기에서. 이렇게 당연하게 저절로 저절로 말을 하고 있다고. 내가 말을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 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말을 하시면서 나는 지금 말을 하고 있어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을 하시나요? 아니잖아요. 다 똑같습니다. 친구랑 대화를 해. 물론 생각을 일으키니까 뭐 말을 하는 건 당연한 건데 생각을 한참 일으켰다가 생각이 저장했다가 나중에 말로 나오나요? 아니잖아요. 생각과 거의 즉시 동시에 말이 나오잖아. 저절로.
그게 말할 만한 법 없음을 가지고 말을 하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말 한마디 한마디가 그래서 다 법인 거라고, 결국은. 법이 따로 없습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 손짓 하나 하나, 눈짓 하나 하나 다 뭐야? 다 법이잖아. 여기서 하니까, 이 자리에서. 여기서 하고 있다고. 이것밖에는 없다 이거지. 네, 전부입니다. 저 북소리가 법문을 얼마나 잘하고 있어요. 저보다 더 잘하네. 북소리 들으면은 최소한 뭐 망상을 부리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망상을 부리나? 아, 저건 북소리구나. 이렇게 망상을 부리려나? <laughs> 저 소리에서 북소리라는 생각만 싹 빼보라고. 뭐가 남겠냐 이거죠. 응? 아, 저거 북소리네. 이건 생각이잖아요. 그 생각 말고 여기서 저기서 나는 북소리가 아니라 어디서 나? 북소리가 여기서 나잖아요. 여기서. 이 자리에서 북소리가 나고 있다고. 여기서 난다고. 이거 없이 저 북소리가 어디서 나오겠냐고. 이 자리에서 나온다고요. 이 자리에서. 이게 있으니까 저 북소리를 듣잖아요. 저절로. 이게 있으니까 북소리 들으면서 생각도 하죠. 아, 저거 북소리인가? 어디서? 여기서. 이것뿐입니다. 이것뿐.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전부예요. 진짜 전부예요. 다 갖고 있어요. 누구나 다 이거 가지고 살고 계시고, 이거 가지고 지금, 온 망상도 떨고, 제 얘기 들으면서 무슨 얘기 하나 이런 망상도 떠시고, 아, 그런가 하시기도 하고, 이거 가지고 다 하는 거예요. 이거 가지고. 이것뿐입니다. 북소리 어디서 나요? 저기로 가지 마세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현실, 여기 이 자리. 아, 북소리가 나는구나. 그건 뭐야? 생각이잖아. 그거는 저 삼천, 내천 세계로 흘러간 거야. 어디 계세요? 여기, 현실, 여기. 여기 실제함, 여기에 있다고. 여기. 이 자리에. 어? 이 자리는 따로 없어. 어디가 이 자리야? 이 자리. 이게 이 자리예요. 왜 이렇게 생생하잖아. 현실이 따로 존재하지 않아. 현실, 이게 현실이죠. 정신 차립시다. 어디로 돌아와? 여기, 이 자리로. 이 자리로. 생각 속으로 가지 말고 여기 이 자리에 계시는 게 전부입니다. 마칠게요.